또 그게 잠깐 앉아서 좋았어요. 그렇죠. 우리 어차피
안녕하세요. 가람뜰다육입니다. 자, 옛말에 기쁨을 나누면 배가 되고 또 슬픔은 나누면 반이 된다는 말이 있죠. 자, 그런데 그런 것도 다 시대 흐름에 따라서 변해가는가 봐요. 참 서글픈 <laughs> 그런 변해감이 참 서글픈데, 지금은요, 기쁨을 나누면 질투가 되고요. 또 슬픔을 나누면 약점이 된다고 하네요. 참 그 우스갯소리에 공감한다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. 정말 서글픈 현실인 것 같아요. 자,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은 자, 기쁨을 나눠서 배가 되고 또 슬픔을 나눠서 반이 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서로가 보듬어 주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저도 마찬가지로 그럴랍니다. 자, 그래요. 예쁜 아이는요, 파이어 불금이라는 거예요. 야, 그야말로 그 이름도 참 잘 지어졌죠. 파이어 불금. 와, 완전히 참 매력 넘치는 그런 이름이네요. 자, 지금 이렇게 멋진 아이인데 자구까지 이렇게 자구가요 뺑 둘러 가지고요 6개나 나오고 있어요. 다 보여지지는 않네요. 자, 이렇게 뺑 둘러 있어서 자구가 6개나 나와서 참 흐뭇합니다. 이렇게 멋진 아이가 자구를 6개나 달아주다니 정말 멋지죠. 그런데 요 아이가요 정말 매력 넘친 게 이 잎장이요 정말 손바닥만 해요. 이렇게 손바닥만 할 정도로 그렇게 커요. 그렇게 큰 아이 파이어 불금입니다. 자, 물도 정말 이름답게 정말로 예쁘게 잘 들었죠. 그래요. 자, 요 예쁜 아이들 보면서 또 제가 판매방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예쁜 아이들 보시고 찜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자, 그래요. 그러면 281번부터 가겠습니다. 281번 요 매력 덩어리 요 아이 한번 내볼랍니다. 요 아이는요 원종 픽터레이터예요. 원종 픽터레이터 금인데 지금 요 아이가 뿌리가 지금 나 있어요. 나 있는데 물을 확 빨아들이는 그런 단계는 아닌가 봐요. 그래서 지금 약간 이렇게 움츠러들고는 있습니다. 자, 그렇지만 요 아이 또 그걸 감안해서 제가 사이즈를 재보겠습니다. 사이즈는요, 4cm 됩니다. 4cm. 그런데 완전 물들음도 너무너무 예쁘고요. 원종 픽토레이터입니다. 281번이고요. 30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원종 픽토레이터입니다. 그 다음에 282번 갑니다. 282번. 자, 아그네스 금이고요. 금 상태 아주 아주 좋아요. 완전히 A급이죠. A뿔입니다. A뿔. A2뿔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그렇게 금 상태 좋고요. 뿌리 상태도 완전히 좋습니다. 자, 그래요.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. 사이즈는요, 한 9cm 정도 되네요. 9cm 정도 되는 아이고요. 단높이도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. 이렇게 예쁜 아이 282번 아그네스 금이고요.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283번. 283번. 자, 원종 보석 철화금입니다. 자, 요 아이도 너무 멋지죠? 요 아이 사이즈 8cm 조금 넘네요. 자, 철화의 금 완전 좋고요. 금 상태도 최고 A급. 자, 그런 아이고요. 283번 원종 보석 마리와 철화금입니다. 자, 10만원에 드릴게요. 그 다음에 284번. 자, 세인트 하나 더 갑니다. 자, 세인트도 굉장히 반듯한 아이라서 이 아이 올릴 때마다 거의 완판할 정도로 되는 그런 아이예요. 자, 세인트 루이스고요. 반듯한 이런 마리아 백금 비슷한 그런 아이예요. 아주 반듯하고 삐뚤어짐 없는 아이입니다. 금 상태도 아주 좋죠. 단높이도 이렇게 높고 좋아요. 자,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. 사이즈는 8cm 됩니다. 멋지죠? 자, 요 아이 284번이고요. 세인트 루이스 금 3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그 다음에 285번 갑니다. 285번. 또 요 아이 예쁜 아이 물들어서 더 예쁘네요. 요 아이는요, 축복이 금입니다. 축복이 금. 요 아이 이렇게 단 높이가 이렇게 있어요. 그런데 정말 예쁘게 물이 들었네요. 아유, 사랑스럽다. 그죠? 자, 요 아이 사이즈는요, 9.5cm 정도 되겠네요. 9.5cm 되는 아이고 단도 이렇게 높기 때문에 얼마든지 커팅 가능한 아이입니다. 예쁘게 키워보셔도 되고요. 큰 대품으로 이렇게, 아유 핑크핑크 너무너무 예쁘다. 그리고 285번 축복이 금이고요. 자, 4만원에 드릴게요. 완전 저가입니다. 완전히 이거는 정말 특가로 드리는 거예요. 축복이 금 이 크기에 이 단 높이에 4만원이면 얼른 데려가셔서 커팅 한번 해보셔요. 제가 커팅을 한번 하려다가 한번 특가로 내보는 겁니다. 285번 축복이 금이고요. 4만원에 드릴게요. 그 다음에 286번 갑니다. 286번. 자, 이거는 모둠입니다. 모둠. 지금 제가 여기 표를 붙여 놓은 게 있는데요. 자, 총 8개입니다. 총 8개고요. 자, 한 개 한 개 보여드릴게요. 자, 엘크원 철화금이 2개입니다. 자, 이렇게 큰 아이예요. 아주 많이 커요. 자, 이렇게 큰 아이 엘크원 철화금 하나, 여기 2개. 자, 요 아이 엘크원 철화금이 2개고요. 그 다음에 마리아 요 아이들도 굉장히 금 상태도 너무 좋죠. 자, 요 아이 1개, 2개, 여기 3개, 그 다음 여기 4개, 5개, 6개, 7개. 오? 몇 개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. 9개네. 아, 9개? 저는요, 총 8개라고 생각을 하고, 그렇게 10개라고 생각을 했는데, 한 개가 어디 갔지? <laughs> 한 개를, 요거를 더 하나 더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총 10개 모둠입니다. 총 10개 모둠 7만원에 드릴게요. 엘콘 철화 2개, 마리아 8개. 그래서 총 10개 모둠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지금 요 아이까지입니다. 요 아이까지 이렇게 해서 드리고요. 7만원에 드릴게요. 이런 아이들은 그냥 특가로 낼 때 금방 가져가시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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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을 아이입니다. 자, 금 상태도 다들 좋아요. 자, 요 아이 약간 조금 치우침이 있지만 요 아이 하나가 약간 치우침이 있습니다. 다른 아이들은 다 좋아요. 자, 금 상태 아주 최상이죠? 이런 아이를 어디에서 그렇게 사실 수 있겠어요. 이 엘콘 철화 보세요. 이렇게 멋집니다. 크고 요 아이도 큰 아이. 자, 이런 아이 총 모둠 10개 모둠입니다. 7만원에 드릴게요. 자, 287번 갑니다. 자, 곰마리아. 곰마리아. 아이고, 예쁘게 물이 들어가네요. 가운데부터 이렇게 물이 들어가네요. 자, 287번이고요. 곰마리아 요 아이 4만원에 드릴게요. 사이즈 제법 큰 아이입니다. 자, 10cm, 10.5cm 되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네요. 금도 좋아지죠, 가운데서. 자, 단도 이렇게 높습니다. 그래요. 287번이고요. 곰마리아 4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288번. 288번. 자, 제가 요 아이를요, 이 전전번에 한번 제가 보여드렸던 아이인데 제가 이름을 잘못 이야기했어요. 그때 제가 베라하긴스라고 제가 올린 것 같아요. 근데 요 아이는 베라하긴스가 아니고 핑크 할인 금입니다. 핑크 할인 금. 아이고, 다행히 이게 팔리지 않았기 때문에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런데 이 핑크 할인 금, 정말 핑크핑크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. 288번이고요. 자, 사이즈 제법 있는 아이입니다. 사이즈가 자, 11cm 되는 아이입니다. 11cm. 또 단 높이 이렇게 높아요. 이 아이도 번식해 보실 분은 데려가셔서 번식해 보셔도 됩니다. 288번 핑크 할인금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289번. 자, 289번 마리아 복륜금입니다. 마리아 복륜금 아주 금 상태 너무너무 좋죠. 자, 이렇게 멋진 아이입니다. 손톱이 약간 핑크핑크 날카로운 손톱에 매니큐어를 칠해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. 예쁘게 물이 들어가네요. 그죠? 자, 단 높이도 굉장히 높아요. 번식해 보실 분들은 눈여겨서 봐주세요. 289번이고요. 마리아 복륜금 5만원에 드릴게요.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. 사이즈가 11cm, 11cm가 훌쩍 넘을 것 같아요. 자, 아유, 잘 살펴보시고 얼른 데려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289번 마리아 복륜금입니다. 5만원입니다. 그 다음에 이 290번. 자, 290번 레드 마리아입니다. 레드 마리아. 아이고, 역시 레드 마리아 이름답게 이렇게 레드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가네요. 자, 이 아이도 제법 큰 아이입니다. 센치가 한 14cm, 14cm 되는 아이입니다. 14cm고요. 완전히 반듯하고 또 이렇게 아유 멋지게 물이 들어가네요. 레드 마리아 이 아이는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아주 좋죠. 멋집니다. 자, 요 레드 마리아까지 판매방에 올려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행운 가득한 그런 날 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